안녕하세요. 삼 학년 정치와 법 열다섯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국회에 대해서, 국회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회가 가지고 있는 지위와 구성, 그 다음에 어떤 권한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오십이 쪽부터의 내용이고 학습지 사십오 쪽부터 함께, 어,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권력분립의 원리와 국가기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자, 국가 권력을 여러 국가기관, 다시 말하면은 입법부인 국회라든지, 어, 행정부인 정부, 그 다음에 사법부인 법원에 이러한 권한을 분산하고 권력 상호 간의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통하여, 자, 최종적인 목적은 뭘까요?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거죠. 이러한 국가기관의 조직 원리를, 그쵸, 바로 권력 분립의 원리라고 합니다. 권력 분립의 원리라고 하고, 우리나라의 권력 분립 체제는 국회, 입법부, 정부, 행정부, 법원, 사법부가 이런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을 가지는 삼권 분립 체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헌법을 보면 사십 조의 입법권은 국회에 속하고, 그 다음에 행정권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 속하고, 그 다음 백일 조의 사법권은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라고 돼 있죠. 자, 요 내용이 바로, 어, 삼권 분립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일단은 서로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간의 견제와 감시, 균형을 이루는 그러한 권한이 있고, 주로 입법부는 법률을 제정하고, 행정부는 법률을 집행하고, 사법부는 법률을 적용하고, 이 사법이라는 말 자체가 법을 적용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국회, 정부, 법원에 이런, 어, 권한을 줘서 서로 견제하고 균형, 감시하는 그런 기능을 담당한다는 거, 이게 삼권 분립의 취지가 되겠죠. 궁극적인 목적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잘 보장하는 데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국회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회는 어떤 지위를 갖고 있냐면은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표들로 구성되죠. 그래서 국민의 대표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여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것, 국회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권한이죠. 법률을 제정이란 말은 만, 어, 처음 만드는 걸 얘기하는 거고, 개정은 그걸 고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자, 그거 뭘까요? 입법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고 있고, 자, 이거는 국회의 고유 권한이라는 얘기했습니다. 국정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권한, 바로 그쵸? 국정통제기관으로서의 권한을 하고 있다. 국정조사권, 국정감사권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런 국정통제기관으로서의 역할도 국회가 하고 있다. 그 다음에 국회의 구성을 보면 구체적인, 자, 먼저 국회의원. 우리나라는 삼백 명의 국회의원이 있죠. 임기는 사 년이고 국민이 직접 선출합니다. 그래서, 어, 두 부류가 있는데 지역구 의원이 있고 그다음에 비례대표의원, 어, 비례의원이 있죠. 비례대표 의원이 있는데 지역대표는 자, 나중에 선거할 때 얘기하겠지만은, 어, 소선거구, 소선거구제에 의해서 뽑히고, 자, 선거구가 있으면 이 선거구에 한 명만 뽑는 게 소선거구죠. 그리고 다수 대표제로 선출한다. 자, 가장 많은 득표를, 어, 차지한 사람이 선출되게 되는 거죠. 다수 대표제. 요 내용은, 어, 다음 단원, 다음 단원에서 선거할 때 좀 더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비례대표. 각 정당의 득표율에 의-, 비례하여 의석수를 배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 국회의원 선거할 때 일 인 이 표제를 실시하죠. 그래서 한 표는 지역구 의원, 한 표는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를 뽑는 거죠. 자, 이렇게 국회의원이 구성되고, 자, 우리나라는 단원제다. 어, 하나의 국회로만 구성이 되어 있죠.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원, 하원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만 우리나라는 단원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주요 기관을 보면은 의장 한 명과 부의장 두 명 이렇게 되어 있죠. 보통 의장은 누가 할까요? 그렇죠? 어, 다수당이 하는 경우가 많죠. 국회에서 가장 많은 국회의원을 선, 어, 선출한 그런 정당에서, 어, 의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자, 요, 요거는 보통 다른 정당, 다른 정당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어, 부의장을, 어, 추천해서 선출되는 그런 형태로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본회의에서 심의할 안건을 미리 조사하여 심의하고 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가 있다 했는데 위원회 제도가 되겠죠. 자, 우리나라는 그 국회에서 여러 상임위원회, 상임위원회를 정해놓고 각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서 미리 어떤 그런 법안에 대해서, 어, 숙고할 수 있는 그런 절차를 마련하고 있죠. 자, 그래서 위원회, 그 다음에 국회 의사 진행에 필요한 중요 안건을 협의하는데, 자, 각 정당들의 어떤 협조와 협력 또는 어떤 조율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나라는 이십 인 이상의 소속 의원을 가진 정당은 하나의 교섭단체를 구성할 수 있고, 실제로도 이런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이, 어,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위원회 제도와 교섭단체를 구성해서 운영되고 있는데, 국회의 어떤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있는 제도다. 이렇게 얘기, 어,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국회의원의 특권을 보면은 국회의원은 불체포 특권과 그 다음 면책 특권이 있습니다. 국회의 어떤 자주성, 자, 어떤 권력기관에 휘둘리면 안 되겠죠. 국회가 자신들의 어떤, 어, 국민들의 편에서 자신들의 의사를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면책 특권이라는 것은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관하여 국회 밖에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특권을 얘기합니다. 자, 이런 특권을 보장해야지만 국회의원이 마음 놓고 자신의 주장과 주장을 얘기하고 국민들의 어떤 자유와 권리를 위해서 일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교과서에 있는 내용인데 위원회 제도와 그 다음에 교섭단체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죠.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가 있고, 자, 굉장히 많은 상임위원회가 있다는 것을 요걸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자기 국회의원들은 이 상임위원회에 속해서 자신들의 어떤 전문적인 분야와 관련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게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특별위원회, 여러 상임위원회 소관의 안건이나 특별히 필요한 안건을 효율적으로 심사하기 위해서 본회의 의결로 설치되는 이런 특별위원회로 구성되어 있고, 교섭단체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십 인 이상의 소속 의원을 가진 정당이 하나의 교섭단체가 되는 것이 원칙이다 했는데, 자, 지금 현재로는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현재로는 더불어민주당과 그 다음 미래통합당이 이십 인 이상 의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교섭단체로서 인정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국회의원은 현, 현행 범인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회기 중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국회의원이 회기 전에 체포 또는 구금될 때에는 현행 범인이 아닌 한 국회의 요구가 있으면 회기 중 석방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국회의 자주성을 보장하는 그런 목적이 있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자, 국회의원이라고 하더라도 현행 범인이거나 또는 회기 중이 아니거나 아니면 국회의 동의가 있으면 체포 또는 구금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자, 그 다음에 국회의 회의를 보면은 백 일 이내의 회기로 매년 일 회 정기적으로 회의를 여는데 보통 구월 시작하면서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기회가 있고, 임시회는 국회 재적의원 사분의 일 이상의 요구가 있을 경우에 하고, 또 누가 할까요? 저 바로 대통령이 어, 소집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바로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회의 원칙을 보면은 회의 공개의 원칙, 회기 계속의 원칙, 그 다음에 일사부재리의 원칙. 자, 일사부재의라는 거는 한 번 논의된 안건은 다시 재논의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이게 뭔지는 조금 이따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국회 회의 진행 원칙을 보면 국회는 헌법 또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어, 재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을 의결한다 했는데, 요 내용이 바로 뭘까요? 요 내용이 바로 일반적인 의결 정족수가 되는 거죠. 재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되는 거죠. 자, 이게 일반적인 정족, 의결 정족수라는 걸 기억해두고, 가부동수일 경우, 자, 찬성과 반대가 같은 수일 경우에는 어, 통과되지 못한 걸로 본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오십 조에 국회 회의는 공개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일 조에 회기 중에 의결하지 못한 이유로 폐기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걸 뭐라고 할까요? 그쵸, 바로 자, 요거는 위에 거는 회의 공개의 원칙, 아래 거는 회기 계속의 원칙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회기 중에 의결되지 못했다고 폐기되면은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게 회기가 계속되는 거. 그래서 그 제출된 법률안이 계속 다음 회기에서 논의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결된 안건은 같은 회기 중에 다시 발의하거나 제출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아까 얘기한 일사부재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원칙들이 보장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의 기능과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국회 회의 원칙은 다시 한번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자, 허-, 국회는 헌법의 개정안을 제출할 수 있고 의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법률을 제정하고 만들고 그걸 또 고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조약을 체결하고 비-, 비준에 대한 동의권을 갖습니다. 조약은 외국과 맺는 중요한 어떤 약속이죠. 이거, 이런 것들을 문서로 한 건데, 자, 이것도 하나의 조약도, 어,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자, 법적인 효력을 발휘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은 바로 입법 기능, 법을 만드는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헌법 개정, 법률 재-, 재개정, 그 다음에 조약 체결, 비준에 대한 동의. 자, 이렇게 나오면은 입법 기능. 그 다음에 국가기관을 구성하는 기능이다. 자, 임명 동의. 국회의 임명 동의가 있어야지만 임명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자, 중요한 사람들, 국무총리, 감사원장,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대법관. 자, 이 다섯 사람들은 국회 임명 동의를 얻고, 각부 장관은 어떨까요? 각부 장관은 자, 물론 어, 청문회는 하죠. 청문회는 하지만은 국회 임명 동의까지는 받을 필요 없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국회 임명 동의를 받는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재판관 삼, 세 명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세 명을 선출할 수 있는 어, 권한도 있다. 국가기관을 구성하는 기능이다. 그 다음에 국정감사조사권, 그 다음에 대통령 권한 행사에 대한 동의 승인권, 그 다음에 국무총리 위원 해임 건의권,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들은 뭘까요? 이런 것들은 어, 행정부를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되겠죠. 그래서 국정의 감시 통제 기능, 그 다음에 국가 예산안을 심의하고 의결하는 것, 이것도 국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권한이 되겠죠. 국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권한. 그, 그 다음에 나중에 행정부가 일을 다 하고 나서 자, 어떤 어떤 데 돈을 제대로 썼는지 그거를 결산 심사하는, 제대로 썼는지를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재정에 관한, 재정이라는 것은 나라 살림살이를 의미하는 거죠. 재정에 관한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입법 과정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